햄이 짭짤해.
거기 나이프가 있는.
어? 아, 근데 나는 원래 이런 식.
아, 원래 그냥 쥐어 뜯는 식.
이거 아니, 이건 영국식.
아,
아니.
어.
영국식.
그럼 뭐 영국 뭐 관련돼서 뭐 있는 거 있어요? 아는 거 있어요?
아니 뭐 그 관련 그러니까 뭐 문화 풍습이 다르죠.
뭐야? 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말고 뭐 아는 거 있냐 이거지?
아, 먹느라 말 못해.
아, 먹느라 말 못한다는 말은 되게 잘하네요. 외국에서 맛있어 이렇게 하잖아.
따끔하죠.
야, 맛있어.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짐 캐리 영화 보고 하나 배웠어.
뭐?
내가 트럼펫 연주 보여준다고. 후후후후.
아, 웃기다, 웃기다, 웃기다. 그럼 식사하고 계세요. 제가 연주해드릴게요.
그냥 야, 이 씨는 그냥이야. 너무 그냥이야.
오케이, 좋다 좋다.
유감독님 안에 좀 찍어주세요. 우리가 안 보여서.
아, 쉬지 말고 일 좀 해요, 제발.
그럼 저 try 하나만 주세요.
try가 왜 필요해?
뻗쳐놓고 찍으려고 나도. 아, 이거 불편하잖아.
일어났다. 그가 움직인다.
조금 더 가까이.
조금 더.
타이트.
아,
조금 더 타이트.
끄면 안 돼.
이거 줌이 없어요?
이거 와야지.
아, 이래서, 아, 빅씨가 이래서 불편하구나.
아니, 직접 손으로 보셔야죠. 조금 더, 조금 더.
아이 하이 아이 하이 하이 하이.
오케이, 조금 더 뮤직비디오 스타일로. 조금 더 아이돌 찍어주는 뮤직비디오 감독님처럼 조금 더 화려하게.
보여줄게. 이리 아, 더 가까이 와야지.
와. 응.
좀 더 밑으로.
응. 잠깐. 화면이 보여줘서 안 돼.
아, 그래?
아.
보여진 상태에서 다시 밝아지는 걸로 뒤로 가면서 이제 자,
오케이.
오빠 수중 촬영 안 돼요?
좀만 더. 빨리 와.
보여졌다가 아자!
보였다가
됐어, 됐어, 됐어.
그렇지. 됐어, 됐어, 됐어.
예, 됐어, 됐어. 예.
수제.
살았어. 예.
예, 예.
햄이 두 개가 될 뻔했어 방금.